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초원과 함께하는 데일리 큐티에 오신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번 주 소명에 대해서 한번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긍휼, 소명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장 4절 말씀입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바빌론에 끌려왔던 포로들이 해방된 뒤에도 그냥 바빌론 땅에 머무른 유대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머무른 사람의 후손 중에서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는 이방인이라는 한계를 딛고 페르시아 왕궁의 관리가 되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평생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위치에 오른 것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느헤미야가 어쩌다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습니다. 주변 민족들에게 비웃음을 당하고 성벽이 다 허물어지고 성문이 다 불탔다는 그런 소식이었죠. 그 순간 느헤미야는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음에서 끓어오르는 안타까움의 마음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그는 통곡과 금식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하죠. 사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을 신경 쓸 필요가 없었습니다. 우선 그는 문화적으로 페르시아 사람에 가까웠습니다. 교포 2세, 3세 혹은 4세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사람이니까요. 당연히 그는 유대인이라기보다 페르시아 사람에 더 가깝다고 봐야 되는 거죠. 게다가 느헤미야는 왕궁의 관리로 이미 출세한 사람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위치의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는 우연히 들었던 예루살렘의 소식에 뭔가 모를 긍휼의 마음이 불타오릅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의 회복이라는 그런 소명으로 이어지면서 그 뒤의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명을 찾고자 기도합니다. 하지만 의외로 뜻하지 않은 곳에서 소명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뭔가 긍휼한 마음이 계속 올라오면서 기도가 나오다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자신의 소명을 그곳에서 발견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소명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깝지만 마음이 가는 곳, 바로 그곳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소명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할 때 저는 여러분과 이 질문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모르게 마음이 가고 생각할수록 기도가 나오는 대상이 있습니까? 그것이 자녀이든 직장이든 혹은 직장의 특별한 누군가이든 혹시 특별한 그런 마음이 가는 그런 대상이 있습니까? 그런 분이 있다면 왜 마음이 가는지, 내가 무엇을 하면 좋을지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분도 있습니다. 오늘날처럼 이 바쁜 시대에 내가 왜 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죠. 예수 믿는 우리도 그런 마음이 올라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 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나요? 이 질문을 가지고 초원의 도움을 받아서 함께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초원이 추천하는 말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5장 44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참 어려운 말씀이죠? 남을 위해 기도하기도 쉽지 않은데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초원에서 제공하는 설명은 이렇습니다. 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내 힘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겸손과 하나님에 대한 의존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대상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기를 바라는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기도 했죠. 저는 느헤미야도 동일한 마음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었을 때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는 그 마음을 순종하였고 또 예루살렘의 문제를 해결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겸손과 의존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느헤미야가 원래 생각했던 비전보다 더 큰 비전을 주셨고 더 큰 일을 주셨고 그것이 소명이 되어서 느헤미야를 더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 주셨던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오늘날 너무 바쁜데 남을 위해서 왜 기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왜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고, 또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가는 의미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에 거기서 하나님은 우리가 갈 사명의 자리를 예비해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마음이 가는 대상, 긍휼이 느껴지는 대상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문을 읽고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 거창한 사명의 자리만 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 대신 하나님이 주시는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이끄실 사명의 자리를 기대합니다. 저희를 인도하옵소서. 길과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